네, 그렇죠. 특히 이제 이 왼쪽 측면의 뒷공간은 특히 이제 앞쪽으로 볼을 줬을 때에는 상당히 강하게 압박을 하는 특징이 있죠.
아니, 뭐해? 아, 뭐하냐고! 미친놈이야? 아, 뭐 자책골 넣어주려고? 아, 왜 저기서 뭐, 저 팔레스타인 선수한테 패스하고 자빠졌네. 아, 진짜 뭐해?
자, 이번 대회에서
진짜 뭐하냐?
넣지 못하고 끌려갔던 이 팔레스타인인데
귀신같이 실점하네. 오지리같이 저기서 패스를
우리 수비진의 이
팔레스타인한테 주면 어떡하냐?
팔레스타인에게
아니, 근데 저건 조용한 잘못이 아니야.
동점을
팔레스타인 선수한테 줘버려가지고 1대1 돼버렸는데 거기서 어떻게 막겠냐?
되겠네요.
왜 거기서 골키퍼한테 패스를 왜 주냐? 아니, 저기서 저렇게 패스를 줘버리면은 어떡하냐고. 저기서 2대0 되면 팔레스타인이 잘하기 때문에 좀 어려워.
자, 경기 초반에 선수들의 경기에 대한 집중력이 이전에 보여줬던 5경기와는 약간은 지금 다르다라는 그런 느낌을 받는데요.
2대0만 되지만. 아, 진짜 뭐하냐, 오늘?
지금 상황이라면 빠르게 동점골을 넣는 게 가장 중요하겠습니다.
손흥민이 잘하구만, 좀 인정해.
이 대한민국과 1차전에서 0대0으로 비긴 이후에 자신감을 얻은 팔레스타인이 이후에 2차전, 3차전, 4차전에 상당히 공격적으로 나가다가 오히려 뒷공간을 얻어맞고 당했던 그런 상황이었는데요.
좀 초원이.
자, 수비진의 득점의 어떤 영향이 좀 더 적극적으로 수비,
됐다, 손흥민. 고! 손흥민 잘한다, 와.